열심히 했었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어쨌든 간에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사 년 동안 우리 다 기다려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우리가 평생을 기다려줄 테니까, 예. 뭐 무슨 일이 있든 간에 무조건 힘들면 찾아와요. 근데 힘든 일 없고 행복한 일들만 있어도 너무 좋고, 무슨 일이 있든 간에 그냥 저희만 찾아오세요. 여러분 다 모두 사랑합니다. 이제 당신 차례예요.
제 차례요?
네.
제가 바로 가요?
네.
알겠어요. 음, 오늘 아니요, 지금 뒤에 있으면서도 무슨 말을 할지 전혀 생각을 안 했습니다. 네. 사실 잘할 수 있을까 걱정이 많았어요. 말투가 왜 이렇게 막 잘할 수 있을까 걱정이 많았어요. 진짜 어쨌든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이다 보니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여러분, 이제 데이식스 돌아옵니다. 돌아왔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말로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무대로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근데 어떻게든 됐네요. 아, 다행이다. 그죠? 네. 자, 어떻게든 이렇게 하려고. 자, 당연히 해야죠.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당연히 하고 싶은 건데. 아, 이게 어쨌든 뭐 이 콘서트가 또 연말 마무리이기도 하잖아요. 정말 뭐가 막 많이 변하는 거예요. 그 데이식스로서도 그렇지만 이제 영케이의 삶에 있어서 어디선가 찾아주시고 이렇게 다 마이데이 분들과 여태까지 우리 같이 막 노력한 것들이 아, 빛을 보는구나. 진짜 이렇게 한 번 한 번 기회 올 때마다 진짜 열심히 잘해야지, 진짜 열심히 잘해야지 생각 많이 했는데 <laughs> 진짜 두렵긴 하더라고요. 진짜 많이 떨리고 진짜 많이 걱정이 됐는데 진짜 늘 아, 엄청 맨날 얼굴을 볼 때마다 엄청 밝게 웃으면서 할 수 있다고 입술 꾹 다물면서 할 수 있어 하는데 야, 이 힘이 나요. 또 할 수 있겠다, 그래, 또 해야겠다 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이번 콘서트도 막 어떻게 해서든 막 오 분, 십 분이라도 시간 나면 베이스 막 들고 다니면서 연습하고, 차 안에서도 막 이동하면서 어떻게 다 하고 막 그런데 건강도 해야 되고 목 컨디션도 잘, 그러니까 수면 시간도 잘 지키면서 뭐 또 하면서 이것도 잘 해야 되고 이것도 관리해야 되고. 제가 진짜 P였거든요? 엠비티아이 말하는 거예요. 아, 진짜 super super J가 돼 있는 거예요. <laughs> 와, 막 분 단위로 막 쪼개고. 네, 물론 저 개인적으로 뭐 아쉬운 부분들이 많이 있죠. 그 지난 삼 일간 기분 좋은 것과 어, 행복한 것과 별개로 그냥 개인적으로 좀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라는 생각은 늘 사실 가지고 있어요. 어, 가수로서, 아티스트로서, 또 무대에 서는 사람으로서 그래야지 또 계속 발전이 있으니까. 그래도 어떻게 괜찮았나요? 네! 참, 다행입니다. 아, 막, 너무 다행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무대 잘 마칠 수 있어서 참 다행이고, 근데 정말 또 다행인 거는 어, 이게 막 인생의 마지막 무대일 것 같지가 않아요. <laughs> 진짜 앞으로 보여줄 것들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우리 음악도 그렇고, 우리 무대도 그렇고, 우리 뭐 우리끼리 장난치는 것도 그렇고 너무 많을 것 같아서 막 설레요. 기쁘고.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웠고, 앞으로는 그냥 기대만 가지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우리. 늘, 늘 너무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네. 아, 어, 삼 일 동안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그, 너무 감사하다고 밖에 못할 것 같은데, 어, 아무튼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어, 할 수 있을까 막 이렇게 되게 아, 많았는데 이렇게 할 수 있게 계속 저희를 기다려주시고 반겨주시고 항상 저희를 이렇게 아, 저희를 이렇게 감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아, 죄송해요. 제가 말주변이 많이 없어가지고 어, 어, 제가 가장 행복한 순간이 이 순간인데 이 어, 데이식스의 콘서트를 할 때가 너무 행복하고 너무 어, 벅차고 그런데 이렇게 저희가 다시 돌아와서 언제나 그랬듯이 이렇게 반겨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린다고 <laughs> 밖에 말 못할 것 같아요. 아, 정말 감사한데, 아, 우리의 어, 청춘은 이제부터 또 시작입니다. 아, 저희의 앞으로 어, 데이식스 또 앞으로 열심히 어, 좋은 음악으로 좋은 공연으로 계속 어, 마이데이 분들 계속 저희 기다려주셨으니까 이거 뭐 항상 했던 말이지만은 저희가 할 수 있는 최고는 어쨌든 좋은 음악과 좋은 공연으로 저희가 가는 거, 찾아보는 거, 이렇게 만나는 거 어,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아, 앞으로도 더 어, 계속해서 성장해서 앞으로도 많이 많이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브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 저희는 데이식스는 앞으로도 계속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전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 어, 일단, 난 너네 얼굴을 보면 왜 이렇게 울컥하냐? 아, 하, 아니, 너네, 너네 얼굴이 막 그, 울상이라는 게 아니야. 어, 뭔지 알지? <laughs> 아니.